안녕하세요.
유림아, 언니 브이로그가 얼마나 기대되는지 말해봐.
이거 진짜 저 진짜 몇 개, 저 근데 저 진짜 최근에 또 언니 거 봤어요.
어, 진짜?
네.
왜?
그냥 보고 싶어서 봤는데.
아니, 안 그래도 친구 남편이 맨날 내 브이로그를 본다는 거야. 내 오빠가 그거를 보신다길래 내가 너무 창피해가지고 그거 왜 보신대? 그랬더니 아, 그래서 자기도 오빠한테 오빠가 재미없으니까 안 봐도 돼. 뭐 딴 거 봐도 돼. 그랬더니 나는 이게 재밌는데. <laughs> 그랬다는 거야. 뭐 나 카이스트 가고 싶었는데 못 갔어? 그랬더니 아, 그게 아니라 그냥 보고 있으면 목소리를 듣고 있으면 잠이 온다고.
헐.
그러면서 그걸 계속 틀어놓고 본다는 거야. 오빠를 위해서라도 내가 하나 만들어서 올리겠다고 했어.
이거 모자이크 처리돼요?
해줄게.
안 해도 돼요.
<laughs> 오빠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가 다시 시작할 용기를 얻었어요. 리슬링을
어, 뭔가 리슬링이 써있긴 해. <laughs>
시켜봤어요.
위에 필기체라 잘 못 읽겠다.
하몽에 루꼴라를 먹어요. 오랜만에 외출을 나왔어요. 빵집에 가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서 빵집을 갈지 길을 틀지 고민 중이에요.
I'm so in love with you. You just hug me and give me warmth. You could took away my pain and you let me feel so safe and peacefully calm. Dark run away.
가보자. 이거 바질 어니언. 그냥 손으로 해도 되겠다. 이거 나 맛있겠다, 마들렌. 하나만 들고 왔다? 에이, 맛있겠다.
뭐 먹을까?
상자 케이크 하나 먹을까?
상자 케이크?
딸기 타르트 사 먹어요. 맛집 아토에 놀러 왔어요. 오랜 시간 기다려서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맛있는 야끼소바 시켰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후토마키랑 고등어 봉초밥까지 다 나왔어요.
보통 문제가
근데 한 입에 넣을 수 있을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아.
아니라 일단 얻었기 때문에 외국인으로 한국에서 살기 그건 좀 그렇고. 미국 영주권을 얻을 수 있는.
대전의 우동 맛집 토미야에 왔습니다.
몇 분이세요?
친구가 브이로그 삼각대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제가 이제까지 브이로그를 올리지 못한 건 바로 삼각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더 열심히 해볼 거예요. 진짜로. 왜 이제까지 브이로그를 올리지 않았는가? 일단은 삼각대가 없어서였고, 두 번째 이유는 워낙 태생이 불규칙적이고 일을 미뤄서 하는 스타일이라 브이로그가 잘 맞지 않는 것 같다. 하지만 친구의 남편도 그리고 우리 연구실 동기들도 나를 너무나 바라고 있었기에 새롭게 시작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이제는 진짜 진짜 졸업 논문을 준비하면서 저의 진짜 꿈인 유튜버도 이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